EV5 출시가 코앞이잖아. 그런데 엘지 배터리가 아니라 중국산 CATL 배터리를 쓴다는 게 사실이야?
맞습니다. 기존 예상과 달리 중국산 엔씨엠 배터리 탑재가 확정되었는데요. 업계에서는 가격 경쟁력 때문에 교체되었다고 하는데 과연 그렇게 된다면 가격은 더 싸게 나오는 걸까요? 그리고 이 모델 글로벌에 먼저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웬만한 옵션 구성과 컬러 등을 미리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공식 출시 전 미리 알아보는 상세 옵션은 어떠할지, 트림별 차이점은 물론이고 외장, 내장, 색상 조합, 예상 가격까지 싹 다 정리해드립니다. EV5 살까 말까 고민 중인 분들 오늘 영상으로 확실하게 정리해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신차 정보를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계신 EV5. 그런데 도대체 어떤 모델인지, 무슨 옵션을 사야 할지, 가격은 얼마일지 관심은 있는데 정보는 없고 많이 궁금하셨죠? 국내 출시에 앞서 글로벌에 이미 먼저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호주와 중국 사이트에서 많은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브이파이브는 총 두 가지 버전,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글로벌에서 출시된 버전을 보면 외장 컬러는 총 아홉 가지, 내장 컬러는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기본인 클리어 화이트 컬러가 있는데요. 패밀리 모델들처럼 깔끔하죠? 다음은 암석 애쉬 컬러인데 묵직한 느낌이죠? 이브이포의 Sail Gray와 비슷해 보이네요. 그리고 역시 이브이포에도 있는 마그마 레드 컬러가 출시됩니다. 다음은 이브이쓰리의 대표 컬러인 Frost Blue 역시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컬러는 캐주얼해서 이브이쓰리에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네요. 다음은 Tide Blue, 바닷가를 연상케 하는 컬러감이죠. 이 색감도 무게감이 있으면서 스포티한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Glacier Green, 남극 빙하를 떠올리게 하는데요. 확실히 이번에는 블루나 그린톤 모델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Glacier Matte Green으로 Glacier Green보다 더 무광 느낌과 무게감을 준 컬러 버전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Snow Sand Silver라는데 국내 이브이쓰리의 아이보리 실버와 거의 동일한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보다는 좀 더 무게감 있는 Snow Matte Silver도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버전 사이트에서는 투톤 컬러 모델들과 블랙 컬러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이트 블랙 컬러도 상당히 예쁜 것 같은데 확실히 전반적으로 중국이나 호주나 블루톤의 베리에이션 컬러 모델들이 많아지는 느낌입니다.
다음은 실내입니다. 먼저 all black 인테리어입니다. 이렇게 이브이포 실내와 구성과 색감이 거의 동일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gray and black 컬러입니다. 무난한 컬러감이죠. 그리고 blue and gray 투톤입니다. Blue가 원래 상당히 스포티한 컬러잖아요. 그런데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투톤으로 구성되다 보니 실내 구성과는 약간 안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갤럭시 용달블루 컬러감 느낌도 좀 나네.
다음은 brown and black. 이브이 모델 구매 시 많이들 선택하시는 컬러감인데요. 무난하게 캐주얼해 보입니다. 저는 이게 마음에 드네요. 이번에는 인테리어 요소를 보실까요? 국내에서도 지티 trim이 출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전반적으로 일반 trim과 지티 trim의 기본 옵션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전면에는 씨씨엔씨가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일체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앙에는 귀여운 오 인치 공조 터치 디스플레이까지 더해지며 총 세 개의 디스플레이가 실내 전면을 가득 채우는 구조이죠. 또한 기본 모델에는 four spoke steering wheel이, 지티 라인에는 three spoke 스포츠 steering wheel이 제공됩니다. 지티 라인이 확실히 좀 더 날렵한 모습이죠. 지티 라인 trim에는 운전석 six cell 마사지 기능, 어스와 에어 trim에는 운전석 three cell 마사지 기능이 제공됩니다. 여기에 육십사 컬러 ambient light가 화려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사용자 맞춤형 컬러로 대시보드에서 도어 trim까지 이어져 실내 전체를 감싸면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trim에 열선 앞좌석이 제공되며 지티라인 trim에는 통풍 열선 앞좌석 및 이열 열선 시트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중국 버전과 다르게 통합 센터 콘솔은 분리되어 나올 예정입니다. 기존 글로벌 버전에서는 조수석 센터 콘솔 영역을 넘어 운전석 끝까지 확장되며 넓어 보이게 만드는 효과를 주고 있었는데 이런 옵션도 안 나오는 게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이 열에는 보온 및 냉각 기능이 있는 후면 슬라이딩 보관 트레이가 탑재되는데요. 음식이나 음료 보관에 용이하기에 이런 기능 추가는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이 역시 지티라인 등급에만 적용되는 옵션입니다. 또한 지티라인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을 통해 쾌적한 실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기차이니만큼 다양한 재활용 폴리머나 페트, 사탕수수 등 친환경적 소재를 활용하여 인테리어를 구성했습니다. 지티라인은 전반적인 외형도 조금 다른데요. 하단부 범퍼 내 패턴이 좀 더 다이나믹하게 되어 있죠. 후면부에는 지티라인 전용 배지가 탑재되고 투톤 roof와 고광택 블랙 사이드 미러 이십 인치 휠이 장착되죠.
그럼 이번 이브이파이브 사이즈는 얼마나 돼?
이브이파이브는 스포티지와 거의 유사한 크기이며 전고는 약간 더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플랫폼을 지녔기에 기존 준중형 에스유브이에 비해 실내 공간 활용성이 더 폭넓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휠베이스가 이천칠백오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데다 이 열 공간이 꽤 넓은 편인데요. 영 도로 쭉 폴딩되며 최대 천칠백십팔 리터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그렇기에 패밀리카나 아웃도어 활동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전면부에는 육십칠 리터 용량의 frunk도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면 trim별로는 어떤 옵션들이 있을지 간단하게 알려줘.
먼저 에어 trim에는 내부 브이투엘 기능과 운전석 쓰리셀 마사지 기능, 교차로 횡단, 차선 변경 시스템, 사각지대 후방 경고, 차선 유지 센터 사이드 유지 기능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어스 trim에는 십구 인치 알로이 휠, smart power tailgate, 인조 가죽 시트, 외부 브이투엘 기능이 탑재되어 있죠.
여기 모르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 아정당은 지원금 설치 당일 즉시 입금, 약정 끝날 때마다 받을 수 있어요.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기셔야죠. 신용카드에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이십만 원 더 받고 신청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일 분이면 끝나서 편해요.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 가장 많은 가입 수당으로 최대 현금 지원, 다른 곳보다 혜택이 적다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를 보장합니다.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 초고속 설치까지. 홈서비스 전문기업 아정당은 물품 파손 시 최대 천만 원까지 보상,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있어요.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
마지막으로 지티라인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프리미엄 relaxation 시트, 운전석 six cell 마사지 기능, 여덟 개 하만카돈 스피커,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 열 온열 및 냉각 보관, 사각지대 및 surround view 모니터, 주차 충돌 방지 지원 기능 등이 추가로 탑재됩니다.
확실히 비싼 만큼 지티라인 편의성이 좋겠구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기존 예상과 달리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아닌 씨에이티엘 엔씨엠 배터리로 교체되었는데요.
어, 이건 충격적인데?
Powertrain을 보면 기본적으로 싱글 모터 전륜 구동 모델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추후 고성능 dual 모터 사륜 버전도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요한 건 가격이지. 가격 경쟁력 때문에 중국 배터리로 바꿨다는데 예상가는 어때?
기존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탑재 시보다는 확실히 예상가가 낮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trim 및 range별 가격 차이를 고려해 세전 예상 가격은 이브이포와 경쟁 차량인 아이오닉 파이브의 가격을 고려한다면 EV5 스탠다드 에어 오천만 원이 넘어가긴 불가능하기 때문에 세전 스탠다드 에어 trim의 가격은 사천육백만 원대에 맞추지 않을까 합니다. 국고 및 지역 보조금 평균값인 팔백오십만 원을 적용 시 시작가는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스탠다드 어스는 오천만 원 예상가에서 보조금 팔백오십만 원을 제외하면 약 사천백오십만 원이 책정됩니다. 롱레인지 에어 예상가 오천백만 원 기준 보조금이 적용되면 약 사천이백오십만 원이 예상되며 롱레인지 어스의 경우 예상가 오천삼백만 원에서 보조금 적용 시 사천사백오십만 원이 추측됩니다. 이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출시된다면 보다 많은 수요가 있겠지만 수익성을 고려 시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출시 전 갑작스럽게 배터리가 변경된 EV5, 각 옵션과 가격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 의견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차사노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신차 정보 차사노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